하나님은 오늘 우리를 부르신 줄로 믿습니다. 그로 말미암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제자가 된 것이죠. 단순히 그리스도의 제자로만 부르신 것이 아니라 세상 속에서도 우리를 불러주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교회 안에서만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자가 아니라 세상에서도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자로서 살아가야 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약속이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그 약속을 신뢰하고 그 약속에 내 삶을 맡기고 그리고 났을 때 내가 밟는 그 자리가 약속이 성취되는 자리인 줄로 믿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내 걸음을 이끄시고 인도하신다는 이 확신을 가지고 누리며 살아가는 삶, 이것이 바로 누림의 다음 장인 것이죠.